근데 과연 죽음이란 게 뭔지. 아, 지금은 유물론이 팽팽해서 아, 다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과연 그런지 과학적으로 그 판단해봐야 그 과학자들은 대부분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 가지고 인간의 마음은 정신이나 두뇌의 활동에서 오는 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. 그 두뇌에서 온다는 말은 유물론이죠. 그래서 대체 과학자들은 유물론을 지지하는데, 그런데 유물론이 대세임에도 불구하고 사후세계에 대해서 보고가 끝나질 않아요. 그리고 일반적 앙케이트 조사에 보면, 갤럽 조사인데 이거는 어, 천구백팔십이 년 조사에 보면 미국 국민은 팔백만 명이 임사체험을 했다고 보고, 어, 구십오 년에는 어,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숫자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나죠. 오십 퍼센트 정도는, 그러니까 천삼백만이 넘는 것으로 되고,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어, 전북대학교 명예교수 이승채 교수의 연구 논문에 의하면은 아, 미국에 있는 그 조사 인구의 한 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정도가 임사체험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팔십이 년에 똑같이, 어, 윤회에 대해서 갤럽에서 조사를 했더니 미국인이 이십삼 퍼센트가 윤회를 믿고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 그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라는 분이 있는데 이 사람은 정신과 의사입니다. 죽음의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인데 이 사람 스스로가 임사체험을 했습니다. 자기 스스로가 유체일탈도 경험하고, 그러니까 환자들뿐만 아니라 자기 스스로 경험해가지고 이런 말까지 합니다. 나는 이제 더 이상 임사체험에 대해서 뭐 사후세계가 존재한다든지 이런 말 하지 않겠다. 왜냐하면 반대하는 구십오 퍼센트의 전문가들도 자기들도 죽어보면 똑같은 체험을 할 테니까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, 이 사람이 말한 바에 의하면은 이 사람이 사후생이라는 책을 써가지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됐는데, 어, 대개 구십일 년 전만 하더라도 한 이만 오천 권 정도가 의학계의 임사체험이 보고됐다고 합니다. 아, 여기에 뭐 칼 융이라든지 샤론 스톤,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, 그 다음에 영국의 거물급, 어, 분석 철학자들 무신론자인 알프레드 에이어 경은, 이 사람은 유물론자로서 뭐 사후세계에서 믿지 않았다가 자기가 임사체험을 한 다음에 아, 그게 내 저 유물론에 대한 나의 믿음이 약해졌다 이렇게 말을 썼, 쓸 정도로 이제 그 임사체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학자들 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.